사랑하는 믿음의 가족 여러분, 오늘 또 어디들 다녀오셨습니까? 직장에도 다녀오시고 사업장에도 다녀오시고 학교에도 다녀오고 교회도 다녀오시고 여기저기 다녀온 곳이 많습니다. 그러시죠? 예. 오늘 수많은 길을 가고 오지만 그 길 가운데 어떤 길이 우리 인생의 길에 가장 성공할 수 있고 가장 잘 될 수 있는 길을 갈 수 있을까? 그렇게 갈 수 있다고 한다면 세상의 모든 것을 다 주어도 아깝지 아니하겠다, 이런 말씀 하시지 않습니까? 네, 맞습니다. 인생을 가장 성공적으로 살았던 분, 성경 속에는 믿음의 선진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히브리서 십일 장 아벨 다음으로 하나님 앞에 더 나은 제사를 드린 아벨 다음, 그는 더 나은 제사를 드림으로 인하여서 죽었어도 그가 호소하는 것을 하나님 들어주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죽어도 기도할 때 응답받을 수 있고 하나님이 인정해주는 역사는 하나님 앞에 예배의 성공자가 되어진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배우게 되어집니다. 그런가 하면은 오늘 우리가 이 세상에 사는 동안 갖가지의 편법, 갖가지의 모든 그릇된 것들이 많이 있지만 바로 가는 길, 잘 되는 길, 그 길이 어떤 길인가를 가르쳐 주셨는데 그 길이 무슨 길인가? 하나님 잘 섬기는 삶이요, 주님이 이끄시는 길이요, 주님이 인도하시는 길이요, 그것이 무엇입니까? 말씀 따라 사는 삶인 줄 믿습니다. 말씀 따라 살면 손해보는 것 같고 그릇한 것 같고 이런 생각 드실 때가 많이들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사는 게 어렵다고 합니다. 어렵기 때문에 상이 있는 줄 압니다. 쉬워서 너나 할 것 없이 다 잘할 수 있다고 한다면 상이 특별하게 주어지실 것 같습니까? 아마 그러지 않을 줄 압니다. 시험이 어려울수록 상도 큰 줄 압니다. 우리 인생의 삶도 마찬가지인 줄 압니다. 하나님의 사람 에녹 다 잘 아시죠? 그는 이 땅에 사는 사람들 중에 가장 오래 산 사람 누구인가요? 므두셀라. 구백육십구 세를 살았죠. 그 아버지입니다. 그 아들을 낳고 난 다음에 삼백 년 동안 하나님과 동행하였더라고 그랬습니다. 여러분, 부모님하고 자식도 마음에 안 맞을 때가 있고, 부부간에도 마음이 안 맞을 때가 있고, 상사와 또한 직원 간의 마음이 안 맞을 때도 있습니다. 그렇게 어려운 것을 지시하신 그 하나님의 말씀 따라 삶으로 인하여서 죽음을 보지 아니하고 하나님 나라 천국에 그대로 올라갔습니다. 이것을 본 아들 라멕은 어떻게 가르쳤겠습니까? 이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그릇 까는 가운데에 아들 노아에게 할아버지처럼 하나님 경외하고 살아라, 믿음의 길을 가라, 말씀 따라 살아라 했을 때의 노아는 세상에 물들지 아니하고 죄악에 물들지 아니하고 외톨이가 되어도 하나님 경외하며 산 줄 믿습니다. 오늘 사랑하는 모든 믿음의 가족 여러분, 가장 성공적인 삶, 잘 사는 길, 말씀 따라 순종하는 길 가시는 아름다운 은혜의 역사가 충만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